안녕, 정가네TV의 정유이에요. 오늘은 말랑이 소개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일단 첫 번째 말랑이는 병아리 말랑이. 병아리 말랑이는 엄청 느낌이 좋고 쫀쫀해요. 근데 개구리 옷을 입고 있지요? 근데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? 모자 벗길 수 있어요. 짜잔! 이렇게 돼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. 촉감도 엄청 좋아요. 옷은 벗길 수 없어요. 붙어있어요. 이렇게 아주 귀여운 말랑이. 그 다음은 토끼 말랑이에요. 엄청 사랑스럽지요. 응? 방구 소리 들려요. 이렇게 뒤에는 다리랑 꼬리는 이렇게 생겼고 지워졌어요. 이것도 촉감이 좋아요. 그리고 다음, 이건 엄청 큰 팝잇이에요. 색깔이 다 달라요. 핑, 주, 노, 초, 파예요. 소리가 엄청 좋아요. 아. 그 다음 유니콘 팝잇! 이건 뽑기에서 뽑은 거예요.
그냥 세 개 다 설명하지요.
아니에요. 짜잔! 그 다음 이것은 코끼리 팝잇이래요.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거 봐봐요. 소리가 엄청 잘 나지요. 다음 나비 팝잇. 이것은 소리가 엄청 좋아요. 소리는 좋아요. 그 다음 쥐말랑이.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자주 만져요. 그리고 꼬리를 이렇게 매달릴 수 있어요.
일어서요.
네.
아주 말랑한 쥐말랑이에요. 그리고 여기엔 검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지요.
쭉 늘려봐요.
쭉! 이게 끝이에요. 그리고 이거 두 개. 이건 언니 거고 이건 제 거예요.
미끌이라니까요.
아니, 한 개로만 만질게요. 미끌미끌거려요. 아니, 아이고. 이게. 자, 다음은 개구리알 말랑이. 여기에 보면은 개구리알이랑 여기에 폼클레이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했을 때 딱 자리가 돼 있지요? 엄청 촉감이 좋고 엄청 더럽답니다. <laughs> 그 다음 이거는 이렇게 누르면은 별이 이렇게 나오고 트윙클이 트윙클이 나와요. 이렇게 하면 트윙클이 여기 있죠? 자, 촉감이 엄청 좋아요. 자, 그 다음 이거. 이거는 말랑이가 아니라 관찰하는 거예요. 응? 왜 뒤를 돌고 있나요?
새끼 새끼.
징그러. <laughs> 여기도 물이 있고 여기도 물이 있어가지고 잘 안 돼요. 힘들다.
그만해요.
너무 징그러. <laughs> 이거 봐봐요. 그 다음 이거는 게임이에요. 오, 아?
그건 재미없어요.
떨어졌어요. 이거는 엄청 길다랗게 늘어져요. 엄청 조그만하죠? 아주 잘 늘어나요. <laughs> 아주 길다랗게 변신한답니다.
자, 그 다음 이거는 뭐라고 해야 할까요?
물시계.
응?
물시계.
아, 물시계예요. 이걸 뒤집으면 짜잔! 북극곰 있는 대로 갔지요?
안 보이는데.
북극곰 있는 대로 갔지요? 북극곰도 얼굴 좀 보여줘라. 펭귄 있어요, 여기에는. 귀엽지요? 이렇게 해가지고 말랑이 소개 끝!